목회자를 꿈꾸는 신학대학원생 상당수는 생활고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기독교대한성결교회가 이들이 목회 준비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학비 전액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한혜인 기자입니다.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총회가 다음 세대 목회자를 양성하기 위해 신학대학원의 학비 전액을 지원합니다. 기성총회는 십일 신학대학원 전액 장학금 운동본부를 출범하고 서울신학대학교 대학원 신입생 서른한 명 전원과 재학생 열아홉 명 등 총 쉰 명을 장학생으로 선발했습니다. 기성 한기채 총회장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지만 이럴 때일수록 꿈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미래의 교단에 희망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장학기금을 만들어서 인물들을 키워내는 것은 미래를 위한 준비입니다. 우리가 선교사를 보낸다는 마음으로 이런 전액 장학생 세우는 운동을 계속 펼쳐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학대학원 전액 장학금 운동본부 대표단장은 신길교회 이기용 목사가 맡았습니다. 이 목사는 신대원생들의 학비 문제를 해결해줌으로써 이들이 말씀과 기도에 더욱 전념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신대원생들 가운데요, 아르바이트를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요. 밤에는 기도해야 되고 말씀을 연구해야 될 시간에 어, 택시 운전을 하면서 어, 그렇게 고군분투하는 그런 어, 신대원생들도 꽤 있, 있더라고요.
이날 전액장학생으로 선발된 신대원생들은 학교와 교회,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목회 활동에 전적으로 헌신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본인은 그리스도인, 신학도, 사역자로서 영성훈련, 새벽기도 주 사 회 이상에 충실히 임할 것을 결단합니다.
이들은 삼 년 동안 성경 삼백 구절을 암송하고 목회자 선배들과의 멘토링 모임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등 예비 목회자로서의 영성훈련에 참여해야 합니다. 장학금 지원 기간은 졸업할 때까지며 한 명당 매년 칠백만 원씩 신입생 기준 삼 년간 총 이천백만 원이 지원됩니다. 신학대학원 전액 장학금 운동본부는 필요한 재원은 교회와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 마련한 것이라며 장학생 인원은 계속해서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한혜인입니다.